네, 지금까지 어떤 대상을 설명하는가에 대한 대답으로 확실한 대상을 설명하는 that에 대해서 말해봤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불확실한 대상을 설명하는 WH 설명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WH 설명의 역할, 탐색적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설명할 대상을 구체화합니다. 미스터리 수집가는 어떤 대상에 대해서 탐색적으로 정보를 이어갑니다. 불확실한 대상의 단서를 점점점 구체화하죠. 지금까지 했던 WH 설명의 탐색적 정보나 추가 정보와는 다르게 that 설명처럼 필수 정보를 제공해 대상을 한정하는 역할을 봐보겠습니다. WH 설명은 사람과 사물을 명확하게 구별하여 글을 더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A butcher is a man who sells meat. A butcher, 정육점 주인을 사람으로 말했는데요. 그 사람이 정육점 주인이 되기 위한 필수 조건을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who 설명도 that 설명처럼 정의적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A teacher is a person who helps students learn. Teacher는 사람입니다. 사람을 teacher가 되기 위한 필수 조건으로 학생이 배우는 것을 돕는 사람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사람이 설명하는 대상이므로 문장 내에서는 사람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I have a laptop which is very lightweight. I have a laptop만으로는 말하고자 하는 의도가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랩탑이 어떤 랩탑인지 설명해 주죠. 설명할 대상이 랩탑이므로 which가 대신하여 설명합니다. 그래서 문장 내에는 설명할 대상인 랩탑이 없죠. WH 설명의 핵심 특징, 탐색적 정보. WH 설명은 불확실한 대상을 구체화하며 탐색적 정보를 제공합니다. 문어체와 격식 있는 문장에서 선호되며 영국 영어에서 많이 쓰입니다. 필수 정보. WH 설명은 that 설명처럼 필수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that 설명과는 다르게 추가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이 컨텐츠에 대한 full 영상은 채널 와이비영어 재생 목록 영문법 기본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